구원하심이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안녕하세요. 저는 미주 조지아주의 어, 클락스턴이라는 도시에서 다민족 예배 공동체 사역을 하고 있는 김재우 선교사라고 합니다. 저희 가족이 살고 있는 타운은 어, 전 세계에서 재정착한 난민들과 이민자들 그리고 여기 현지 주민들이 어, 함께 어우러져 살고 있는 굉장히 다양한 그런 타운입니다. 제가 몸담고 있는 예배 공동체의 이름은 프로스쿠네오, 헬라어로 예배라는 뜻인데요. 인종과 언어와 문화 그리고 표현 방식을 초월해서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모여서 예배하고 함께 어우러져 살아가는 공동체입니다. 여러 문화권에서 온 예배자들과 함께 어우러져 살고 또 예배하다 보니까 저희가 모든 문화 가운데는 환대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환대가 결국 우리 주님께서 직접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살아가고 복음을 성육신 하셔서 증거하셨듯이 복음과 깊은 연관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책을 통해서 저희 공동체에 숨겨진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나누고 싶었을 뿐만 아니라 또 한편으로는 환대의 메시지를 설명함으로써가 아니라 보여줌으로써, 들려줌으로써 나누고 싶었습니다. 이 책을 읽으시는 분들이 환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내가 있는 곳에서 실천하는 진정한 타인을 위한 그런 환영과 용납과 환대는 어떤 모습일까를 한번 고민해 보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